내가 뭐 재밌어야지 하지 뭐 억지로 뭘 하겠냐? 할 것 같아요. 그런 거 할 것 같아요. 의외로 잘 되겠어.
올해 뱀띠가 뭐가 좋을지 좀.
네. 대체적으로 재물운이랑 인연줄이 좀 들어오거든요. 결혼 안 하신 분들, 뭐 돌싱이라든가 그런 분들 올 해운년에 운기가 상승한다고들 하죠.
아, 좋은 해라고 그러면 평균적으로
네, 문서운도 이동수가 많아 보여요. 못 받았던 거, 빌려주셨던 거, 뭐 투자했던 거 그런 문서도 같이 포함되거든요. 그리고 이사하시는 것도 보이고 여러 가지로 문서 이동수가 많다. 그리고 금전운도 작년보다 상승되시는 걸로 보여요. 근데 그냥 그런 게 인연줄이나 아니면 금전운, 문서운 좋다고 나는 가만히 있어. 그러면 다 좋아? 아니에요. 노력해야지.
그럼 뭐 조심해야 될 점은 뭐가 있을까요?
뱀띠들이요, 단점이요. 겉으로 보기에는 차가워 보이는데요. 마음들이 약해요.
어,
한 번 마음을 주면 너무 깊이 줘. 그게 단점이야. 하나밖에 못 보는 면이 있다.
아,
책임감 강하세요. 그래서 너무 그거에 스트레스가 심하세요.
음.
그냥 좀 즐기면서 하세요.
제가 뱀띠 이분은 어- 올해 어떨지.
이분요,
예.
마음고생을 좀 했대요. 그리고 여기저기 왔다 갔다를 했는데 불쌍하대요.
아,
사업은 아닌 것 같은데, 사업이 아니라 다른 거 하시는 것 같은데 이분?
직장.
음. 직장에서 조금 내려갔어요?
어, 직장 그만뒀어요.
내려갔다고 나와서.
네, 그게 같은 의미일 거예요.
어, 왜냐면 직장이 사업은 아니라 그러셔. 근데 이렇게 있잖아? 그럼 이렇게 내려갔대. 그러니까 자기 때문이 좀 아닌가 봐요.
네. 아, 그래요.
예. 본의 아니게 뭐 이런가 봐.
아,
많이 힘들었대. 에휴, 불쌍하대. 집에서도 왜 맘 붙일 데가 없어? 여기저기 가봐야 그렇대. 마음이 잡히질 않았대. 다른 거 뭐 해볼라 그래요? 그럴 생각도 딱히 없었어.
음,
찍어서 뭐 해볼까 이런 생각은 좀 해보는 것 같아요.
뭐를 찍어서?
음, 컨텐츠라 해야 되나 뭐라 해야 되나.
아, 그래요. 의외인데, 콘텐츠.
예를 들어서 그렇게 한다면, 근데 누구 얘기 잘 안 듣는다 이 사람.
네.
고집 세다 이 사람도. 왜 다 그런 사람들 끼리끼리 모여 다녀요?
음, 하려고 그럴 것 같아요.
아,
내가 뭐 지금 이 나이에 무슨 뭐 어쩌, 아유, 욕하면 안 되지. 그러면서 할 것 같아요. 내가 뭐 재밌어야지 하지 뭐 억지로 뭘 하겠냐? 뭐 이런 거 할 것 같아요. 컨텐츠 이런 거 할 것 같아요. 의외로 잘 되겠어. 그런 게 잘 맞는데?
그 아이티 쪽이거든요, 그거는.
음, 이 사람 아이티 쪽으로 많이 질렸어요.
아, 지금 지쳤구나.
음, 음.
어,
이 사람은 사람한테 좀 질렸대. 물렸대. 근데 이 사람 되게 똑똑해. 이 사람 돈은 있는데? 문서는 있어. 근데 아, 이 사람 가정적으로도 마음을 좀 못 붙였어. 가정사가.
어,
몰라, 난 그렇게 보여요. 마음 붙일 데가 없대. 그래서 누가 이렇게 달래주길 원하고 이러는데, 그렇다고 막 여자가 달래주고 이런 부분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요. 친구라도 아니면 동생이라도 마음을 터놓고 얘기를 하고 싶은데 요즘 세상이 안 그렇잖아요, 별로.
약점자지. 그런 거는.
음, 점점 각박해지고. 이분 금전이나 문서운 들어오니까요.
올해
음, 네. 상반기잖아요, 지금. 상반기 음력 칠월 전 되면 뭐가 구체적으로 보여요. 아이, 그리고 이 사람, 이분요. 다른 거 뭐 보이는 거는요. 감독님한테 따로 말씀드릴게요. 이분은 사업해야 돼요.
사업을 해요.
음.
어, 자기 사업을.
조그맣게든 뭐든 있잖아. 투자를 하든 업대감이 보이니까.
아, 진짜?
음, 그런 거든 이분도 안 믿는다 그래도 어디 좀 믿고 다녀야 돼. 그래야지 좀 재워져.